자, 436번입니다. 아, 미안해. 이거 찍다가 갑자기 <laughs> 확진자 문자 와서 멈췄어. <laughs> 자, 다시 할게. X에 대해 항등식 되도록 하는 이 값을 구하래죠? 미안해. 써놨는데 미리 할게, 그냥 다시. 보통 이런 식 나오면 x의 개수만, 그러니까 이게 문자의 개수들만 온전히 남게 나오게 하려면 보통 이 뒤에 1만 있으면 딱 A1만 나오고 이 뒤에 1만 있으면 A2만 된단 말이야. 그래서 보통은 여기 값이 1이 되게끔 하는 숫자를 넣는 거야. 근데 1이 되게끔 하려면 여기 1이 있으니까 x에 0을 대입하는 거야. 자, 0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잘 봐. 0 넣으니까 좌변 1이죠. 자, 여기다 0 넣으니까 다 여기는 싹 다 1이 되죠. 그래서 얘만 개수들만 온전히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짝수 번째든 홀수 번째든 이런 항만 나오게 하려면 부호가 약간 반대로 되게끔, 홀수나 짝수나 부호가 반대로 되게끔 나오게 하려면 x 여기 이 부분이 마이너스 1이 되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 그래서 나는 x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한번 해볼게. 잘 봐. 그럼 어떻게 되냐면 1 더하기 x에다 마이너스 넣으면 마이너스 2의 10제곱은 어차피 지수가 짝수니까 2의 10제곱과 똑같고, 2의 10제곱은 자주 나오니까 좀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1024입니다. 1024. 그 다음에 a0 잘 봐. 홀수 번째 항은 똑같이 이렇게 음수로 나오고요. 짝수 번째는 어차피 지수가 짝수니까 음수가 양수로 바뀌지, 맞지? 그래서 그냥 a2. 홀수 번째는 다시 음수. 이렇게 해서 쭉쭉쭉, 짝수 번째는 양수 이렇게. 무슨 말 이해되니? 근데 이제 문제에서 여기 짝수 번째 항들만 나오라고 했으니까 잘 봐. 두 식을 뭐 하면 짝수 번째만 남냐면 홀수 번째만 부호가 다르죠? 두 식을 더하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자, 더하면 1026이 될 거고, 자, 얘는, 자, 얘 더하면 A0도 두 개, A2도 두 개, 그러니까 각각 두 개씩이야. A0, A2, A4. 홀수 번째 항들은 다 사라지죠. 맞습니까? 근데 문제에서 얘만 구하라고 했거든, 얘만. 그래서 얘를 2로 나누면 돼요. 2로 나누니까 몇이니 이거? 5, 1은 5, 5, 1은 5래. 2, 50, 2, 1은 2, 2, 3은 6. 자, 요렇게. 쭉쭉쭉쭉, 요렇게. 무슨 말 이해되나? 근데 문제 보면 513이 이렇게 떡하니 없죠. 근데 없다고 당황하지 말고, 513이라는 건 사실 이거야. 2의 10제곱이 1024죠. 2의 9제곱이 이거 절반이니까 510이야. 513 여기다 더하기 1이랑 똑같죠. 510이다. 맞지? 그래서 2의 9제곱 더하기 1인 답은 4번이 되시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나오면 개수들만 온전히 나오게끔 한 x값을 찾고, 그 다음에 홀수 번째가 부호가 바뀌는 또 x값을 찾으면 이 문제는 되게 간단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